근데 네.
안녕하세요. 코레일 김민지입니다. 오늘 라이벌에서
그래, 오빠 얘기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친구 동생이라고.
뭐냐면 바로
그래, 그날 엄청 그 영화 배우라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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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하기 시작.
그 영화 배우라며.
어떻게 구하냐면 먼저 이거 누르고 우와, 2대1 1대1
아, 왜 모를까? 먹어야 되나? 왜냐면 영화도 나중에 말씀 예. 어, 오빠 오빠 뭐해 지금?
아케이트 서버로.
안녕 돼? 오빠 나 오늘 애기 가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혼자서 우리 애가 목감기가 있는데 목이 아파서 그냥 애 목 안 들었어.
우와, 잘한다.
그냥 목감기라고 내일부터 보내려고. 그러면 내가 혼자 앉아서 와인 사람 와인 앉아서 먹는다.
그래가 아케이트 서버 가자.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 침판지니 바나나니니니니 지라파스테 치라파스테스테 카푸치노 아사시노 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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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리리라릴라 지라파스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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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라 사투르니타 치라파스테 치라파스테.
너무 잘해. 나 그냥 사말이 그냥 나 술도 안 마셔. 옛날에 정말로 술을 마셔. 안 마셔. 정말 안 마셔. 내가 오빠한테 거짓말하면 내가 오빠는 그런 게 있잖아. 자기한테 잘해주고 잘해주고 사람 만나면 마음 굳지 않고 있잖아. 민지한테 그래 그래서 나 오늘 나 혼자 그냥 그 와인 사서 누구 불러서 뭐 하겠어. 불러서 있는 게 아니고 불러서 말하다 보면 솔직히 말이 나오고 하면 창피하니까 혼자 말이 나오면서 돈을 받아서 돈 버는 숫자를 받아서 사람 만나서 사는 게 정말 쉽지 않아.
리스폰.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 침판지니 바나나니니니니지 리스폰.
쉽지 않아. 그러나 오늘 잠깐 우리가 안 보고 있는 사람과 지금
팀 변경. 아, 이거 어렵네요, 살짝. 이게 제가 컨테이너 나오면 이제 시작하는데 바로 누가 썼다.
오빠야, 오빠 나보고 없는데 우리 잘 얘기했어. 잘 싸우면 맞아?
그러면 제가 망하는 거죠, 네.
오빠 와인 원래 3년 마셨다? 엉덩이 3년 아,
한 자루의 돈도 살 수 있고 두 자루의 돈도 살 수 있어.
나 보고 싶다, 오빠. 보고 싶다. 오빠 나 안 보고 싶어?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그래, 나도 이거 하고 싶어.
난 모든 나의 인생을 세상 사람들이
언제 우리 언제 시간 돼? 우리 둘만 보자. 우리 둘만 보자. 언제 시간 돼? 하나 해. 이거는 지나고 2분 지내로.
모두의 사랑.
그래, 오빠.
나 겁나 못합니다.
언제 벗음하고.
저는 원래 겁나 못하는 편이라 가지고 어쩔 수 없습니다.
어, 어.
끝났다. 내가 맨 마지막이구나. 쟤들 안 되네. 가입. 예. 사투르노 사투르니자.
아, 보드는 좀 싫은데. 제가 7등이, 아, 제가 6등이군요. 그냥 아주 그냥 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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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버려. 야, 주먹은 언제 나왔냐? 제가 한 명 죽였고요. 야, 칼 세네, 이거. 어차피 제가 여기 1등이라고 써있는데? 내가 1등이라고? 아, 7등인데. 8등이냐고 왜 하필.
那你这个现在
야, 저격은 왜 나오냐?
무조건 해야 그랬고 그랬더니 그러면서 엄마 지금 서로가 모두게 한 2, 3일 있지 원래 무슨 우리 원장들도 있고 뭐 이러니까 그거는 그래.
칼은 왜 나와?
무조건 해야 그랬고 무조건 어떻게 하면 시장을 해야 되고
그럼 난 주먹으로 한다. 전 사이버시티의 사이버라서 수류탄도 사이버고 주먹도 사이버고 에너지 권총, 에너지백입니다. 저 뒤에 누가 있었잖아. 없었잖아, 사실. 에너지 파워야. 그냥 한마디로 제가 잘한다는 뜻 맞죠? 그쵸? 에. 응, 빠세이. 아무데나 쐈어, 그냥. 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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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와. 아니, 칼 쓰지도 않았잖아, 나한테. 지금 하지도 않았잖아, 씨. 아니, 뭔 사람들은 뭐 열 몇 명을. 야, 진짜 얘. 그래서 욕을 잘하는 사람들은 믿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哎，这个上中国好长时间了吧？怎么样？身体恢复怎么样了？哎呀，我昨天。
昨天好像那个英子爸给人家妈妈告诉妈，我要不用带了，他
야, 진짜 이거 봐봐라.
你就回来吗？他说，然后说，哎，这个没回来。
이쯤이었는데.
哦，我已经说啥了？他们来了，什么时候回来呀？嗯，
아니, 지금 여기 누가 오지도 않았는데 조금 다른 곳이잖아. 근데 왜 죽었대? 이거 렉 아니야? 야, 거짓말도 잘하는 라이벌을 처음 봤는데요.
现在上中国了，哎呀，好想啊，我真的好想。
주먹이 뭐 한 방에 주먹 하자마자 바로 피나. 이 거짓말쟁이야.
特别是上中国以后，嗯，一样的语言吧，啊，跟 一样的语言，我们
내가 꼴등이다 이거지. 내가 한 명 처치해주겠어 진짜. 저격은 좀 그랬다.
不能听懂，但是100%发我能理解你的。嗯，中国的话，咱俩中国的还好吃吧？
점프!
怎么说呢？也有地方就是讲那个地位呀，有点是有，但是人家不知道你的心，所以就是有点太有点怎么说呢？人家还是安排的，听懂吗？安排的可惜，就是是可惜吗？还是有点就是学校里的那个这个事儿是8月20号，去年
오늘 우리가 알아볼 것은 배터리를 놓는 방식을 정전되었던 시대 이러는 거요.
以后自己
이러지 하자면
我没有就没有跟什么高兴啊，上口的没有你，我俩也已经早就不成了。
음에 죽였지?
我也是觉得挺对，挺对你的，就是我
어디 놓은 건지 알고요.
没有你我也是，就是进步 的是很多方面很
선조대왕 시대, 당시대 숟가락을 아니게 목 놓는 방식을. 하지만 나는 5명을 처치한 놀이야. 오늘 우리가 알아볼 것은 정조대왕 때 시대 이렇게 레이저총을 못 가졌던 것이. 한마디로 말하자면 이번 라이브는 진짜 2파 3판에 너의 인생을 다 빨아들일 수 있어.
아니 뭐 또 왜 방금 또 그 고양이가 나왔어? 야, 잠깐만! Matthew, feel me so bad. Power so the best. Come here, my beauty, 애기 come my beauty. 좀 쏟아 빨래 쏟아 출출한 데다가 너의 인생이다. 빨아버릴래, 빨아버릴래. 뚜뚜두뚜두뚜두 뚜두뚜두뚜 뚜뚜뚜 빨래를 쏟아 빨 바로 미니스토 빠르도 또 베스는 나크 이론에게 쓰다다라에 들어가는 보스투 다다다에 너의 모든 걸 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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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빠투 버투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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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you.
고구마 할머니.
아. 자, 이제 하지도 않았어요. 아, 진짜. 아, 밤밤밤. 야, 뭐냐? 화염방사기? Yes! 화염방사기 가자! 화염방사기. 응?
도끼 가자! 도끼 가자! 도끼 가자! 도끼 가자! 도끼 가자! 아니 왜 자꾸 서른 놀면 나는 오칠까 초 클릭 에스턴 파티.
어, 일어나가. 김대기 김대기 맞췄다고 김대기.
아니 또 우지라는 거. 산탄총.
근데 내가 영희 그걸 갖다 아 영희
오케이 하면 나 4등이지 이제. 다시 다시 다시.
그런 게 아니고 니 밖에 우리 봤지. 어.
오케이 5명 죽였고 5등이고 아 6등이고.
어, 내가 바쁘다. 그래서 나는 어차피 들어가서 내가 와서 그래 내가
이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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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우가 우가
아, 우리가 안 되는데 오빠 좋아하는 물론 그건 아닌데 근데 그냥 야, 오빠 그냥 알았다고 하더라. 니 오면 나는 오빠 알았다고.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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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가.
어, 그러면서
오 9명.
어?
죽고 죽고 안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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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고.
관계 없이 애기 있는데 애기 있는데 그 당연히 들고 와야 될 거 아니야.
오케이. 야 에너지 권총이면 나랑 똑같은 빵류 아니야?
아이, 근데 니 눈만 돼야 내가 없으면 니한테 또 부담 나도 애가 없어.
예. 내가 3등이라도 널 말겨주겠어.
애가 없으면 니 또 불편해 와도 되는데 그것도 니한테 또 부담 주는 거야. 그래 내가 김대 있다가 나는 오빠한테 그냥 아, 오빠 있는데 미안하다. 그래. 오빠한테는 괜찮은데 오빠 한 사람한테 괜찮은데 그 오빠 그 뭐야 그게 언니라니 언니가 있으니까 언니한테 그 눈치 보는 거야.
저격이다.
그리고 니한테 그랬다더라.
아니 왜 저격인데 제일 좋은 건데.
또 니한테 또 애가 있으니까 눈치 보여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내가 그래 부르는 게 낫다 이런 것 같은데 그 김에 있다가 우리 밤에 올 때 우리 부르자면서 애기가 조금 애기는 크지 않는가 그랬다.
나왔다.
자기 밤에 올 때는 애기 조금 크니까 그러면 좀 될 것 같다고 그래서 그렇게 됐어. 응. 내가 정지를 못하고 바빠서 때문에 이게 일이 바쁘다고 일이. 어, 일이 바쁘다. 아, 당신 아줌마는 수정이는 당신 따로 오고 아줌마의 따로 수정이 따로 오고. 근데 미란이 여기 나 물은 적 있잖아. 그 거기 오고. 다 밤에 갔다 혼자 어 밤에 다 혼자 안 자고 바로 다 갔어. 밥 먹고 갔다 그냥. 그래 그냥 그냥 한 시간 그냥 갔다.
어, 그랬다. 그래, 내가 무서워 거. 그래서 말했더니 그 먼저 부담 준다고 자네도 애기 좀 크면은 그때로 말하자. 그래서 애기 어, 어, 애기 일이다.
도끼야!
어, 내가 그랬지. 그냥 우리 오빠는 괜찮은데 언니는 애기 좋아하는 힘들 텐데 부담 준다고. 야, 니 결혼하면 니 필요 없다. 니가 또 결혼 아예 뭐 우리 남자 거라 가라 하면 니가 또 결혼하고 하면은 또 그니다. 눈치 본다 니다. 그래 싶더라. 그래가지고 근데 그러더라고. 자기도 애 길러보면 자기는 잘 가고 저 잘 가고 근데 아니 그래도 말하는 게 좋지 않을까 했더니 근데 그러더라고. 형님 애들 있고 하면 아니 그런 식으로 형님 자기 남매는 애들 좀 키우니까 그건 그거 만든다 그러더라고. 당신이 니가 당신 깎아매. 응, 가서 못 모인다 그러지. 그래서 뭐 그래갖고 내가 어. 안 올 거야? 아, 그렇지. 야, 전화 했어야지.
화면 죽였고요.
그럼 니 먼저 전화 와서 내가 다 말했고 전화가 받은 거 아니야. 오, 난 이런 걸 생각해가지고.
사이버 스프레이 가자!
아, 알겠어요. 여보세요. 말하기 그때가 그럼 우리 누나 전화가 오고 나가서 니가 전화 오면 내가 전화 내가 그 말했잖아. 그럼 문자 왔어. 야, 누나 헌터마스로 안 줬어.
미니건이 나왔어? 그죠.
문자 온 게 알겠다. 헌터마 한 방울도 안 줬어.
아, 미니건은 왜 안 나와, 난.
하나 없었어. 이야, 그럼 불렀던 거랬다. 안 그래도 그러면 우리 뭐야, 우리 뭐지 미령이가 응, 미령이 아이 말을 우리 나 데리고 가가지고 우리 다 같이 오다. 그럼 그래 우리
자, 이제 끝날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래. 으이씨, 짜증나.
네. 모두 다 한번 가면.
그래. 에이, 짜증나.
근디빵은 무서워.
아, 또 그래 가고 싶다.
근디빵 무서워.
그래라.
근디빵 무서워.
나중에 가자. 어, 어.
Oh my god.
어, 여보세요? 야, 승아랑 전화했다. 야, 내 오늘 있잖아. 어쩌다 하루 좀 시간 돼가지고 누구다 안 부르고 혼자 집에서 와인 사가지고 이제 저 마트에서 와인 사가지고 이거 멘테라 마르멘테라 이거 갖다 간장 찍어 먹는 거 있으면 내가 그 내한테 전화한다.
자, 그래서 오늘은 게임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보고 합시다.
야, 왜 이리 바쁜지 모르겠어.
안녕. 아, 그리고 잊지 마세요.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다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 과일이 있는데 우리 과일 있어. 사과도 있고 배도 있고 바나나 있고 뭐 천동 복숭아도.
감사합니다.